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어, 공고문을 이제 점검을 하셨다 아, 라고 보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떤 일을 해야 될까 아, 라는 건데, 이거는 평가원 문제를 공부하시든 또는 우리가 아, 자체 출제 지역을 공부하시든지 간에 상당히 중요한 것이 하나가 뭐냐면 이 교육 정책과 교육감의 정책입니다. 그런데 아, 이게 여러분들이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것이 뭐냐면, 지금은 아, 이십삼 년도이잖아요. 그런데 시험은 예, 이십사 년도, 어, 이십사 년도에 시험을 보고 여러분들이 임용도 이십사 년도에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경기도 교육정책 이십삼 년도 정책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사 년도 정책은 아직 아, 안 나왔고요. 또 이게 나오더라도 어, 일월 중순에 나오는 경우들이 가끔 있고, 그래서 이게 그 해마다 이제 정책이 조금씩 바뀌는데, 뭐 근데 뭐 대동소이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이십사 년도 정책을 봐줘야 되는데 이십사 년도 정책을 볼 수가 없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십삼 년도, 어, 정책과 그 다음에 교육감이 도대체 어떤, 어, 생각을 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다섯 번째, 교육감의 신년사를 꼭 참고를 한다라고 하는 건데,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시험은 우리가 예, 이십사 년 일월에 치기 때문에 신년사도 나오는 거죠. 음. 그리고, 어, 교육청 각 홈페이지를 좀 이게 홈페이지라는 게 좀 자주 들어가 봐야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알거든요. 그리고 이 교육 정책들도 대부분 이 홈페이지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 혹시나 이것을 못 찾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각 시도별, 어, 이 교육 정책들을 전부 다 모아가지고 아까 공고문과 함께 압축 파일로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어, 참고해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이제 경기도 같은 경우는 어, 이공삼공 정책이라는 요게 이제 부수적으로 만들어진 장기 정책을 어, 이십삼 년도 사 년도 교육 정책과는 다르게 별도로 또 실어놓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참고해 보셔야 된다. 경기도 같은 경우는 자체 출제이기 때문에 저런 내용들을 시험에 많이 싣습니다. 네. 에, 그리고 어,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으면 에, 각 시도별에 이, 어, 발간 도서들이 있는데 보통 요즘에는 종이 도서로 만드는 것보다는 웹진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시로 조금씩 점검을 해보면 서울시 교육이 어떤 쪽으로 나아가려고 하고 있다, 경기도 교육이 어떤 쪽으로 나아가려고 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파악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자체 출제 지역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시험 문제로 많이 녹아져 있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이셔야 되는 겁니다만, 자체 출제가 아니라도 교육과정 평가원 출제 지역이라도 여러분들이 봐두시는 것이 답변을 하시는데 훨씬 유리합니다. 예. 그리고 경기도 교육 정책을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은데, 어, 왜냐하면 이 교육청의 양대 산맥이 서울시와 경기도입니다. 어, 사실 그 경기도가 이런 교육 정책의 틀을 제일 먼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지역은 경기도 것이 아주 잘 만들어져 있으니까 경기도 것을 참고해서 많이 만들었죠. 그런데 이제 크게 질세라 서울도 자체적으로 이제 교육 정책을 만드는데 아무래도 경기도가 워낙 폭넓고 깊이 있게 그렇게 다루다 보니까 경기도 교육 정책을 벗어나기가 힘들거든요. 어떻든 이제 서울도 독자적으로 정책을 만들려고 무진 노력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개정교육과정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여러분, 여러분들 그 이번 전공에서 아마 전공시험에서 여러분들 많이 보셨다시피 아, 이십이 우리가 개정교육과정이 시험 문제로 많이 베이스로 깔고 있었죠. 저는 이제 그런 경우를 전공 선생님들한테 많이 듣고 있거든요. 면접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정교육과정을 많이 담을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요 개정교육과정, 아, 총론 부분은 내 그 해설 강의가 있기 때문에 요 해설 강의를 꼭 좀 참고해 보시기를 바라고, 요 위치를 제 그 강의 목록상에 조금 위로 올렸습니다. 저 밑에 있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찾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위로 올렸으니까, 자, 우리가 요약을 좀 하면은 개정교육과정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각 시도교육청의 교육정책이 매우 중요하고 부속정책도 한번 살펴봐라. 그리고 각 교육청이 발간하는 발간도서들이 있으니까 좀 짬을 내서 한번 보시는 것도 좋겠다. 그리고 어, 교육감의 신년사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올해 학교에 여러 가지 어, 사건 사고들이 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 지금과 다른 어, 교육감의 신년사가 나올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교육감의 신년사를 꼭 좀 참고해 보셔야 된다.